댓글 한번 보자.
픽스아크 해주세요.
픽스아크 픽스아크.
픽스아크 댓글이 되게 많네. 윈도우 깔아서 지워졌으니까 다시 깔자. 어, 테크가 생겼나? 원래 아크랑 좀 많이 비슷해졌는데? 바로 가자. 어? 어떻게 된 거야? 기리스 어디 갔어? 다 날라갔잖아. 어떻게 된 거야? 렉스 조련한 데까지 언제 돌아가 이거. 망했잖아.
아크 포켓몬 해주세요.
아크 포켓몬 아크 포켓몬.
아크 포켓몬 얘기도 되게 많네. 근데 사 세대까지 잡아서 이제 오 세대 디에스를 해야지 진행이 될 텐데 요것들 할 때 올려야 되니까 아직은 안 돼.
마크 해주세요.
마크 마크.
픽스아크, 포켓몬, 마크 세 개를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없나? 안녕하세요. 이 세 개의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 줄 걸 가지고 왔습니다. 픽셀몬인데요. 아크 포켓몬에 나오는 포켓몬이 이백 마리가 채 안 됐던 것 같은데 픽셀몬을 알아봤더니 칠 세대 포켓몬까지 전부 다 나온다고 하는데요. 아니 이거 뭐 비교 자체가 안 되잖아. 렛츠고에서만 볼 수 있었던 멜탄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바로 마크 픽셀몬의 세계로 출발합니다. 팔 세대를 기다리면서 새로운 기라르 지방으로 가자. 우와, 스타팅을 고를 수까지 있는데? 칠 세대까지 다 있잖아. 와, 이거 소실 나오면은 이제 팔 세대까지 생기는 거 아니야? 아, 렛츠고에서 했고 하골에서 했고 신호지방 하고 있고, 그러면 오루알사 가기 전에 삼 세대부터 해야 되겠다. 나무지기에 물짱이, 아차모, 불이 제일 무난하겠지? 천도에 불구슬을 날린다고 하는데요. 도감 설명까지 반영해 놓은 거야? 대박. 픽스아크랑 은근히 비슷한데?
Ladybug.
그, 어, 저 뭔 소리야? 누구야? 이건 뭐지? 어? 스타 열매. 어, 내가 잘못 들었나? 자, 오늘부터 같이 모험을 떠날 픽셀몬의 주인공은 기리 트레이너와 나와라! 오, 깜짝이야. 뭐, 뭐야, 왜 이렇게 커? 우리 아차모. 어, 잠깐만, 울음소리도 원래 이거 맞나? 차모야, 나랑 같이 칠 세대까지 정복하러 가자. 차모야, 일로와. 오, 풀어놓고 다니면은 렛츠고 아니야, 이거? 오, 뭔가 있다. 잠깐만, 밀탱크가 바로 나와, 처음부터. 적나라하게 표현한 거 봐봐. 매일. 오, 그래도 정교하게 잘 표현해놨어. 쟨 레벨이 너무 높아. 어, 나옹이도 있다. 나옹이 쉽네. 잠깐만, 레벨이 너무 높은데 잘못 왔나? 차모야, 따라와. 여기 애들 레벨이 너무 높아. 오, 잠깐만. 지그재구리, 잠깐만. 얘 진화하면은 가로바꾸리인가? 팔 세대 개로 바뀌는 거 아니야? 아, 얘 미리 준비해야 되는데 레벨이 너무 높아. 어? 토중원 얘는 누구지? 붙자! 오, 대박. 와, 이거 체력바가 본가랑 비슷한데? 싸운다. 와, 스킬 똑같은데? 잠깐만, 이거 본가랑 똑같은 거 아니야? 할퀴기! 차모야, 할켜! <laughs> 와, 귀여워. 쓰리디로 본가를 구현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포켓몬 그래픽은 거의 렛츠고 같은데? 잠깐만, 근데 내가 불리해. 잠깐만, 너 벌레지. 바로 불꽃세례 가자. 상성도 당연히 있겠지? 차모야, 오! 와, 한 방에 잡았어. 대박. 효과는 굉장했다. 경험치까지 <laughs> 올라가면서 벌써 렙업했나? 오, 레벨이 올랐어. 벌레라서 그런지 실을 받았어. 어, 거기다가 제작법도 풀려. 기본 마크 도안은 좀 만들어야 될 텐데. 어?
뭐야, 도감도 있어. 오, 귀여워. 좀 약간 통통해진 것 같다. 와, 칠백 마리가 넘는 포켓몬이 싹 다 반영돼 있다니. 갓겜 맞네. 잠깐만, 이로치가 다 있어 설마? 와, 스폰 지역까지 있어. 사바나 오후, 스위치 본가 도감, 픽셀몬 본가 도감 그냥 다 채워버리지 안 되겠어. 어? 기추가 보인다. 아, 여기가 레벨이 딱 맞네. 아, 레벨 팔이다. 어, 이거는 뭐야? 웬 열매가? 치리 열매. 어, 이거 나무 어디서 보던 건데? 규토리 대박. 잠깐만, 제작법이 좀 있어야 되는데. 아, 뭐야, 아크처럼 engram이 안 나와있네. 와, 이거 물도 그냥 픽스아크랑 거의 똑같은데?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오예야, 심해야 심해. 올라가. 오, 이거 호흡 수치도 있어. 픽스아크랑 아크랑 너무 비슷하다. 금방 적응할 수 있겠는데? 어? 소금장이 같은 비구슬. 아니야, 참호 속성이랑 안 맞아. 도토리. 오! 바로 싸운다. 좋아. 도토리 다 태워버려. 불꽃세례. 오! 오, 이거 이펙트가 있다. 너무 잘 만들었잖아. 다 마스터해야 되겠어 이 게임. 와, 뿔충이까지. 가라다 참호. 어, 딴 애랑 싸우는데? 잠깐만, 너 누구랑 싸워? 원래 야생은 돌아다니기만 하지 않나 본가에서? 오, 이거 뭐야? 헉? 잠깐만, 독침봉이 여기 왜 있어? 잠깐만, 메가 독침봉이 바로 떴는데? 어, 암멍이도 있다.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얘? 얘 왜 그래? 꼈어? 아, 근데 지금 몬스터볼 같은 게 하나도 없어. 생긴 게 아크 포켓몬 거랑 똑같다. 광택이 좀 없는 거 빼고는 공격 모션도 비슷해. 어, 여기 귀염이 있다. 어, 얘 어디서 많이 봤는데. 붙자! 불꽃세례! 공격! 오, 뭐 불 날아간다 진짜. 오, 잠깐만. 감소 효과도 있어. 대박. 픽셀몬이 질리네 진짜. 아크 포켓몬 패치도 안 하는 거 갖다 버려. 안 되겠어. 참호야 가자. 어? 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암몽이? 뭐야, 한 방에 당했잖아. 급소 왜 터져 이거 뭐야? 여기서도 급소 터져. 안 돼. 잠깐만. 아니, 포켓몬 센터가 어딨어? 야생에서 포켓몬 센터를 어떻게 찾아야 되는 거야? 잠깐만, 그리고 이게 좀 어두워지고 있다 지금. 베이스부터 만들어야 되겠어. 불도 없는데 어떻게 하루를 나지 이거? 밤에 무섭다고 했는데. 부셔 부셔 부셔. 오케이, 나무 블럭을 일단 모아. 나무 판자가 생겼다. 나무 판자를 일단 만드는 거야. 오, 슬슬 나온다. 제작대도 만드는 거야. 오케이, 제작대 올려놓고. 오, 됐다. 와, 낚싯대에 활. 오, 도끼랑 곡괭이 떴어. 나무 곡괭이. 어, 이거 아크랑 점점 비슷해진다. 도끼도 만들어버리자. 당연히 이 번. 어, 뭐야, 밤 되니까 부엉이 왔어. 아, 양털이 필요한데. 어, 하얀색 양털을? 아, 실로 만들 수 있구나. 아, 근데 네 개 있어야 돼. 두 개밖에 없어. 찾았어. 실 내놔. 얘 때려서 못 잡나? 도끼로 바꿔. 때려. 실 내놔. 침대 만들어야 된다고. 아, 포켓몬은 못 때리는 것 같은데. 다시 가자. 어? 다른 애다. 어, 잠깐만, 집이 있는데? 포켓몬 센터 아니야? 오, 드디어 찾았어. 드디어 집을 찾았어. 잠깐만, 얘 잡으면 바로 양털 나오는 거 아니야? 잠깐, 십 레벨 버려. 포켓몬 센터 맞지? 아무도 없는데?
오! 오! 찾았, 찾았어. 이거 쓰는 거 맞지? 오! 대박! 드디어 찾았어. 아, 여기가 있었어야 됐네. 오케이, 양털 한번 바짝 태워보자구. 메리프야, 털 딱 대고 있어. 오, 성공 좋아. 많이 울어보렴. 불꽃세례 대호 좋아. 어? 양털 세 개가 바로 나왔어. 제작법 엄청 많아. 양털만 있으면 되나 본데? 어? 치코리타 스타팅인데? 아, 십 레벨이야 근데. 오, 뭐야, 스타팅도 막 돌아다녀 여기는. 됐다. 일단 요쪽에다가 정착할 수 있게 여기다가 제작 좀 해야 되겠어. 오, 저거 뭐야 이거? 헉? 오야, 무서운 애 왔어. 안돼, 포켓몬 센터 내 거라고. 오야, 왜 그래 왜 그래. 그러고 보니까 그냥 여기다가 집 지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뭐 주인도 없으니까 내가 써야 되겠다. 그냥 구석에다가 제작대를 <laughs> 올려놓고 하얀색 침대. 메리프야 고마워. 간호순 누나 조만간 오겠지? 우리 간호순 누나를 기다리면서 검도 하나 만들어 놓고. 와, 이거는 종류가 되게 많네. 삽에다가 괭이도 있어. 잠깐만, 이건 보관함인가? 어? 대박. 아, 기력의 조각도 있구나. 잠깐만, 이거 누구 보관함이지? 간호순 누나가 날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가? 진짜 모드 클래스가 다르다. 이제 리셋할 필요 없어. 신나게 놀아보자구. 치코리타 그냥 잡아버릴까? 오, 치꼬리 이러네. 너 잡고 렙업 좀 하자. 오, 광합성 쓴다. 가득 채워봐. 이미 다 찼는데 바보 같은 녀석. 와, 칠 렙 되니까. 오, 저 입날 헉! 입날가르기 이펙트 대박. 와, 이거 너무 잘 만들었는데? 단숨에 팔 레벨까지. 아, 우리 호순이 누나는 어디 간 거지? 바로 지나가버려야 되겠어. 웜홀 같은 게 생겼는데? 다른 차원으로 가는 거 아니야 저거? 이런 애들을 조련해야지 탈 수 있을 텐데. 어, 뭐야? 잠깐만, 동굴에 빠졌어. 잠깐만, 어떻게 탈출하지? 부셔 부셔. 픽스아크처럼 탈출하면 되겠지? 아, 익숙하다. 뭐 하루 만에 적응하겠는데 이 게임. 이거는 무슨 풀이지? 오, 제작법. 아, 여기는 새로운 걸 먹으면 제작법이 저절로 풀리네. 오, 잠깐만. 아보가 보스라고? 특별한 트레이너. 진화하고 한번 붙어보자 쟤는. 아, 벌써 함이 다 차버렸어. 아, 이거는 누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 나중에? 됐다. 상자 하나 만들어 놓고. 저 뭐 웃음소리 들려서 뭐야? 누구야? 오, 고스. 아, 얘도 빨리 낚아야 되는데. 잠깐만, 낮인데 귀신이 돌아다녀. 보관함을 요쪽에다가 몰래 내 걸로 다 옮겨놔야 되겠어. 어? 찌리리공을 잡았더니 철 베이스에 포켓몬볼 뚜껑. 완전히 베이스부터 제작하는 방식이네. 십사 레벨이 됐더니 비행 타입도 분류해놨네. 오, 교체하시겠습니까? 예. 몬스터볼이 필요하니까 너를 좀 잡아야 되겠다. 오, 할퀴기가 더 세. 오, 정저 잠깐만. 특성 효과까지 나온다. 대박.
할퀴기 됐다. 와, 대, 어? 몬스터볼 완전한 게 그냥 나오는데? 오, 얘 하나만 더 잡으면 레업하겠는데? 통통한 녀석 프로펠러 다 태워줘. 오, 레어 십육 됐다. 드디어? 오! 어, 진화하는데? 잠깐만, 화면이 왜 이래? 안돼, 이거 뭐야? 아, 이거 화면이 여기서 안 움직여져. 오, 계속 커진다. 오, 영치코로 진화했습니다. 속성도 격투가 붙어버리는데? 오, 어, 콩둘기 잡아볼까? 너로 정했다! 불꽃세례 한 번만 하면 체력 조절될 거야. 불꽃세례! 잠깐만, 지금 상태에서 볼. 대박. 던져, 던졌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두 번, 세 번, 네 번. 오, 대박, 잡았어. 어, 근데 경험치도 온다. 콩둘기 이 번 됐어. 치료부터 하자. 아, 두 개 됐다. 앞으로 흥미진진해지겠구만.